지금 한국 건설업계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우리나라 경제의 정말 중요한 축이잖아요. 오늘 최신 데이터를 가지고 이 건설 산업의 건강 상태가 어떤지 한번 제대로 진단해 보겠습니다. 그 숫자들 뒤에 어떤 이야기가 숨어 있는지 같이 파헤쳐 보시죠. 모든 이야기의 시작은 바로 이 숫자입니다. 육십팔 점 이. 이게 이천이십오 년 팔월 건설 회사들이 느끼는 체감 경기를 보여주는 지수인데요. 와, 이 숫자가 왜 심각한 경고 신호인지 지금부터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이게 그냥 한 달 안 좋았던 게 아니에요. 벌써 넉 달째 계속해서 지수가 떨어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일시적인 부진이 아니라 이제는 침체가 길어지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죠. 자, 그럼 오늘 이런 순서로 한번 이야기 나눠볼게요. 먼저 이 사 개월 연속 하락이 뭘 의미하는지 짚어보고요. 이 경기를 재는 경제체온계 같은 씨비에스아이라는 게 뭔지 알아볼 겁니다. 그리고 나서 팔월 실적을 아주 깊숙이 뜯어보고 구월 전망은 어떤지, 마지막으로 이 모든 걸 종합해서 어떤 결론을 내릴 수 있는지까지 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주제는 바로 이 사 개월간의 하락세입니다. 아니, 도대체 뭐가 문제길래 건설 경기가 이렇게 계속해서 가라앉고만 있는 걸까요? 그 원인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근데 이런 경기 침체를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그냥 분위기가 안 좋다 정도가 아니라 객관적인 수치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등장하는 게 바로 업계의 경제 체온계라고 불리는 CBSI, 건설 경기 실사지수입니다. 이게 어떻게 작동하는지 한번 보시죠. 아주 간단해요. 씨비에스는 말 그대로 건설업계를 위한 건강검진 같은 겁니다. 매달 건설사들한테 직접 물어보는 거예요. 요즘 사업 괜찮으세요? 다음 달은 좀 나아질 것 같나요? 이런 식으로요. 여기서 딱 하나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기준점이 바로 백이에요. 백보다 높으면 괜찮다는 쪽이 더 많은 거고 백보다 낮으면 어렵다는 쪽이 더 많은 거죠. 그런데 아까 우리가 본 숫자가 뭐였죠? 육십팔 점 이. 기준선에서 한참 아래에 있는 아주 비관적인 상태라는 겁니다. 자, 그럼 팔월 실적을 좀 더 자세히 뜯어볼까요? 이 육십팔 점 이라는 낮은 숫자 뒤에는 과연 어떤 일들이 있었던 건지 그 속을 한번 깊숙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여기 표를 보시면 유독 눈에 띄게 뚝 떨어진 두 항목이 있습니다. 바로 공사 기성, 그러니까 이미 완료된 공사 실적이고요. 더 중요한 건 바로 신규 수주입니다. 이건 미래의 일감이잖아요. 이게 줄었다는 건 앞으로가 더 걱정이라는 신호일 수 있거든요. 그럼 그 신규 수주는 어디서 제일 부진했을까요? 바로 주택 분야였습니다. 보이시죠? 무려 십 포인트 넘게 급락했어요. 가장 큰 타격을 받은 곳이 바로 여기였던 겁니다. 이런 어려움의 무게가 모두에게 같았던 건 아닙니다. 물론 다들 힘들었지만 그래프를 보면 차이가 확 나죠. 대기업에 비해서 중견기업이나 중소기업이 느끼는 체감 경기가 훨씬, 훨씬 더 혹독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비관적인 분위기는 어느 한 지역에만 국한된 게 아니었어요.
보시다시피 서울도 그리고 지방도 모두 체감 경기가 크게 하락했습니다. 말 그대로 전국적인 침체였던 거죠. 네, 지금까지 팔월 상황이 얼마나 안 좋았는지 살펴봤습니다. 그럼 앞으로는 좀 나아질까요? 구월 전망을 보니까 이게 또 이야기가 되게 복잡해요. 기대와 우려가 막 서로 엇갈리고 있습니다. 일단 안타깝게도 전체적인 전망은 더 어둡습니다. 구월 전망치는 팔월 실적보다도 더 낮은 육십오 점 오예요. 상황이 나아지기는커녕 더 안 좋아질 거라고 보는 시각이 더 많다는 거죠. 그런데요, 세부 항목을 뜯어보면 아주 흥미로운 점이 보입니다. 자금 조달이나 자재 수급 같은 건 더 나빠질 거라고 걱정하는데 정작 가장 큰 문제였던 신규 수주에서는 오히려 반등을 기대하고 있다는 거예요. 희망과 우려가 공존하는 이 상반된 신호가 아주 중요합니다. 방금 말씀드린 그 희망, 그러니까 신규 수주가 늘어날 거라는 기대는 거의 다 주택과 비주택 건축 부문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 두 분야는 반등을 기대하는데 반면에 토목 쪽은 여전히 전망이 어둡네요. 여기서 정말 극적인 차이가 나타납니다. 보세요. 대기업들은 전망을 아주 비관적으로 지수가 무려 십오 포인트 넘게 떨어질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중소기업들은 오히려 경기가 나아질 거라고 꽤 낙관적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완전히 반대죠? 이런 엇갈린 전망은 지역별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서울에 있는 기업들은 경기가 더 안 좋아질 거라고 보는데 지방에 있는 기업들은 오히려 소폭 회복될 거라고 기대하고 있어요. 정말 상반된 모습입니다. 자, 지금까지 모든 데이터를 다 살펴봤습니다. 그럼 이걸 다 종합했을 때 우리는 어떤 결론을 내릴 수 있을까요? 이 길고 긴 침체의 진짜 원인은 대체 무엇이고 이건 우리에게 뭘 말해주고 있는 걸까요? 결국 가장 큰 원인은 다른 게 아니었습니다. 바로 신규 수주 부진. 이게 거의 육십 퍼센트에 가까운 압도적인 원인으로 꼽혔어요. 한마디로 일감이 없다는 게 지금 건설업계를 짓누르는 가장 큰 문제인 거고 이 부정적인 영향력은 지난달보다 오히려 더 커졌습니다. 이 모든 상황은 우리에게 마지막으로 아주 중요한 질문 하나를 던집니다. 건설업이라는 이 거대한 산업의 장기 침체. 과연 이게 건설업만의 문제일까요? 아니면 우리 경제 전체에 보내는 더 큰 위험의 조기 경보 신호일까요?